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속초시 설악동에 위치한 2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생산녹지지역 총토지 면적은 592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길게 늘어져 있는 이 토지인데요. 특징적인 것은 도로와 접해 있는 부분이 길게 늘어져 있다 보니까 나중에 이것을 분할해서 매도하시거나 분할해서 활용하기가 아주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저 멀리 보는 것이 이제 속초 바닷가고요. 가깝습니다. 승용차로 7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입니다. 여기만 해도 이제 뻥 뚫린 설악산과 속초 양양간 2차선에 바로 접해 있는 토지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전기시설과 상수도 시설이 모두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설악산만 하더라도요, 유명한 아주 설악산 공원이 있고, 뭐 케이블카도 이제 중저기 허가가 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케이블카도 있고, 또 KTX 속초 노학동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본부동산하고부터 속초 노학동까지는 승용차로 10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 모습인데요. 빨갛게 표시된 부분이고요. 생산 녹지 지역입니다. 약간 거리가 있는 부분은 국유지이기 때문에 도로 점유 허가를 내서 개발행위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만 해도 속초 바닷가까지는 승용차로 7분 정도 걸리는데요. 저 앞에 보이지 않습니까? 저기가 바로 바닷가입니다. 그리고 좌측에 소나무 이렇게 군락지가 보이는데 여기에 약 한 2000세대의 아파트 단지가 들어올 예정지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가 약간 길게 되어 있다 보니까 나중에 몇 분이 이렇게 모이셔서 함께 구매하셔도 좋고요. 또 구매하신 후에는 이것을 분할해서 매도라든가 다시 다른 용도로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본 부동산으로부터 속초 KTX 예정지인 노학동까지는 승용차로 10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좌측 소나무 숲단지에 앞으로 약 2000세대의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속초 강릉 주문진 속초를 잇지 않습니까? 예. 자, 지금까지 있는 내용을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좌측 소나무 숲에는 약 2000세대 아파트가 들어와서 가깝고 도보로 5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속초 KTX가 서울에서 강릉 주문진 거쳐서 올라가 있는데 예정지인 노학동까지 승용차로 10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고요. 토지가 약간 길게 돼서 분할해서 매도하기도 약간 유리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곳이 바로 속초 바닷가죠. 가깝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속초시 설악동에 위치한 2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생산녹지지역 총토지 면적은 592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조금 부담이 가시면은 잘 아시는 지인이나 또 아시는 분들끼리 이렇게 해서 함께 구매하셔도 좋고요. 또 구매하신 후에 분할해서 매도하기도 아주 좋게 길게 토지가 늘어져 있습니다. 이제 속초, 서울, 주문진, 강릉까지 KTX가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교통이 좋아졌죠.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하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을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